그 흐르는 멜로디에 빠져들며 어제 TV조선에서 방영된 미스트롯 시즌 3의 여섯 번째 회차가 펼쳐졌습니다. 이번 방송은 매우 특별한데 바로 1대1 데스 매치의 결말을 집중적으로 다루었죠. 어제의 방송을 목격하셨나요? 어제 방송에서는 총 15회의 1대1 데스 매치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6회의 대결이 선보였고 어제는 나머지 9회의 대결이 기대되었지만 실제로는 8회만 방송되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을 받은 대결은 오유진과 배하연의 경쟁이었습니다. 배하연은 1라운드에서 승리를 거머쥐었고 오유진은 2라운드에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어제 이 두 참가자의 대결이 큰 관심을 모았죠. 결과적으로 오유진이 8대5로 승리하며 4라운드로 진출했고 배하연은 안타깝게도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에 대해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배하연이 노래를 더 잘했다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이러한 논란과 관련하여 여러 의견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배하연이 최종 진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그녀의 탁월한 노래 실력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오유진 역시 뛰어난 노래로 인정받고 있지만 일부 팬들은 배하연이 더 뛰어났다고 주장합니다. 배하연의 목소리 깊이와 표현력은 오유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실제로 어제 방송에서는 오유진이 8대5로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많은 시청자들이 배하연의 더 뛰어난 무대를 지적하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의 판단에 대한 의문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심사위원 전체를 교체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미스트롯 시즌 3의 전반적인 수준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진선미가 결정될 것으로 기대했던 시청자들 중 일부는 실망하여 방송을 끄고 잠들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배하연의 노래 실력이 뛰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심사가 공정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배하연의 팬들은 그녀의 노래 실력을 칭찬하며 결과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오유진이 8대5로 승리하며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 다만 이번 방송에서 주목할 만한 대결이 적었던 탓에 시청률이 어떻게 나왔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첫 번째 대결에서는 송자영과 유수연이 맞붙었는데 유수연이 7대6으로 아슬아슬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유수연은 조선의 남자를 열정적으로 불렀고 이에 맞서 송자영은 자신의 개성을 담은 무대로 대응했습니다. 이어서 이하린과 정술의 대결이 펼쳐졌는데 정술은 제3한강교를, 이하린은 하우투를 감성 깊게 소화했습니다. 아쉽게도 최수연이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는데 그녀의 아씨 무대는 많은 이들의 가슴에 남을 것입니다. 오유진과 배하연의 대결은 많은 관심을 받았고 풍국과 천가연의 대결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천가연은 왜 돌아보라는 애, 풍국은 종로 3가를 열창했는데 천가연이 뛰어난 무대 매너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화연과 양소윤의 대결에서는 양소윤이 11대 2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눈부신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한여름과 김나율의 대결에서는 김나율이 10대 3으로 승리하며 그녀의 뛰어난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막으로 양과 곽지은의 대결에서는 예상을 뒤엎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양이 불과 2표만을 얻으며 탈락하고 곽지은이 11대 2로 승리하며 뛰어난 노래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렇게 8개의 1대1 데스 매치가 마무리되었고 다음 주에는 마지막 한 개의 대결이 펼쳐지며 3라운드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어제 방송된 무대 영상들이 유튜브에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조회수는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특히 배하연의 모란동 무대는 겨우 13천 조회수에 그쳤어요. 반면 이전 시즌의 현역 가수들은 불과 6시간 만에 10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는 현역 가수들이 대중적으로 더 많은 인기를 끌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미스트롯 시즌 3에 대해 하계 수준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것도 이러한 배경에서 비롯된 것 같습니다. 정의 재산 환경교 무대는 3100 조회수에 그쳤고 오유진의 몰라는 조금 더 나은 32,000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최향의 세월도 14,000 조회수에 머물렀어요. 이렇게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들의 조회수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장민호는 정설의 무대를 보고 그녀의 매력을 잘 보여준 뛰어난 무대라며 극찬했습니다. 이런 부분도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었죠. 그렇지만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과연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난주에 17.5%는 넘기지 못했을 것 같아요. 이는 어제 방송이 그다지 흥미롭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오유진과 배하연의 대결이 가장 흥미로웠지만 전체적으로 방송의 스토리와 심사평 부분이 다소 지루했을 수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 오유진과 배하연의 대결이 가장 많은 분량을 차지했습니다. 제작진 역시 이 대결에 상당한 관심을 기울였던 것으로 보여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 대결이 시청률을 자체 최고인 17.5%를 넘길 수 있었을까요? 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닐슨 코리아의 데이터에 따르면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지난주보다 높지 않았습니다. 실제 수치는 16.99%, 반올림하면 17%로 지난주에 17.5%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어제 방송의 일부 시간대 시청률은 10%를 넘기지 못했는데 이는 동시간대에 축구 경기 생중계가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1부는 9.8%, 3부는 14.6%를 기록했고 최고 시청률은 2부에서 17%를 찍었습니다. 어제 방송은 1대1 데스 매치가 중심이었고 오디션 프로그램의 특성상 관심을 끌기 위한 요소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상치 못한 외부 요인으로 인해 예상한 만큼의 시청률 상승을 이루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3의 이번 회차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에 방영되었습니다. 중반부에 접어들면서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의 기대를 충족시키고 더 높은 시청률을 목표로 해야 했지만 결과는 다소 실망스러웠습니다. 이번 회차는 17%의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현역가왕의 15.2%를 넘어서는 수치이긴 하지만 기대했던 상승세를 보이지 못한 것입니다. 현역가왕 프로그램은 일관된 상승 곡선을 그리며 한 번도 시청률 하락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비해 미스트롯 시즌 3는 이미 한 번 시청률이 14.9%까지 떨어진 전례가 있으며 최근에는 지난주의 17.5%에서 이번 주에 17%로 다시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의 하락세는 여러 요인에 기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프로그램이 제공하는 내용의 매력이나 재미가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시청자들은 새롭고 흥미로운 내용을 기대하며 시청하는데 이번 회차는 그러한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또한 경쟁 프로그램과의 동시간대 방송, 다른 주요 이벤트와의 겹침 등 외부 요인도 시청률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고려할 때 제작진은 앞으로의 방송에서 어떻게 시청자들의 관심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해 심도 있는 고민이 필요합니다. 아마도 새로운 형식의 도입, 더 매력적인 경연 내용, 참가자들의 개성을 부각시킬 수 있는 스토리텔링 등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와 혁신은 프로그램의 매력을 높이고 시청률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은 이러한 개선 과정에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점, 개선되었으면 하는 부분 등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를 반영하여 더 나은 방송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미스트롯 시즌 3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여러분에게 더 큰 즐거움을 선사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이러한 노력들이 어떻게 반영되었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